나이스게임티비와 다나와가 함께합니다. 삼월에 다나와 표준 노트북 방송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아, 이제부터 신나고 좋네요. 자, 오늘도 어, 저는 진행을 맡은 비토 라강석이고요. 양옆에 도팀장님 그리고 돌아온 라이씨, 네, 돌았다고요.
돌아온 라이 씨가 뭐예요?
네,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여러분 오늘 준비된 노트북 이렇게 벌써부터 앞에를 꽉 가득 채우고 있는데요. 어, 오늘 준비된 노트북 어떤 제품들인지 이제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만나보실까요? 굉장히 자그마하고 컴팩트한 사이즈.
자, 이 제품의 특징은 자막을 그냥 보십시오.
음,
가벼움에 실속까지 더한 그램. 휴대하기 적합한 초경량 노트북의 선두주자. 오 세대 프로세서 장착을 통해 저전력, 저발열을 한 번에, 두께 역시 일 점 삼육 센티미터, 믿을 수 있는 초슬림 제품. 십삼 점 삼 인치임에도 불구하고 풀 에이치디 지원을 하며 사 점 삼 밀리미터의 초슬림 베젤까지 운영체제 미탑재 모델로 최저가 기준 팔십팔만 원대 라고 합니다.
음, 그렇죠. 가격, 네. 가격대 자체가 높지 않고, 뭐 제일 특징적인 부분이라 한다면은 십삼 점 삼 인치, 굉장히 어찌 보면은 크지 않은 작은, 네, 그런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풀에이치디를 지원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상도가 일구이공 일공팔공인데 이게 얼마나 정말 작냐면은, 네, 이렇게,
자, 이 제품이죠. 얇아요.
또, 또 얼굴만 하다 그럴라 그러죠?
아, 그렇죠. 이렇게도 굉장히 큰 건가 이러면 작은 게 아니라, 아, 보여?
아, 옆에 다 보여요. 얼굴이.
다 튀어나와요, 막?
귀가 튀어나와요,
예, 얼굴.
이렇게, 이렇게?
귀가.
예, 아니, 머리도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laughs> 네, 이 노트북입니다. 다시, 라이씨가 그럼 한번 해볼까요?
뭘요? 이거요?
네, 네.
이렇게?
똑같네, 느낌이.
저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느낌은 똑같아요.
이렇게.
왜?
아, 삐져나오네. 안 되겠네. 삐져나와서 안 되겠네.
아, 진짜 이놈의 부심은.
밖으로 넘쳐나와요.
진짜 가볍죠?
네.
네.
음.
이런, 너무 가벼워서 라이씨는 이런 게 부담스럽다면서요. 떨어뜨려서 고장낼까봐.
아, 근데 아까 이게 되게 작다고 하셨는데 제 기준으로는 작지 않아요.
네. 그래요?
딱 진짜 이, 좀 이런 말 해도 되나?
뭐요?
되게 여심을 되게 확실히 잡은 그런 게 아닌가.
음. 네. 그게 뭐 어때요?
아, 왜 근데 그러면 막 이럴 거 아니에요?
<laughs> 뭐.
아, 저 노트북 여자만 사면 안 되는데 막 이러실 거 아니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따지면 평균적으로 남자보다는 여자들이 노트북을 많이 쓰기도 쓰고요.
아. 음. 그렇죠. 그리고 여자만 사는 건 문제되지 않아요. 여자라도 사는 게 중요한 거지.
그렇지요.
<laughs> 발상의 전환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작고 컴팩트한 무게가, 어, 구백육십 그램이라고 나오고 있, 아, 구백팔십 그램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구백육십사 그램 정도까지도 나오는데 이제 그 제품 따라서 조금씩의 무게 차이 몇 그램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감안을 해서 엘지에서는, 어, 이제 구백팔십 그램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두께는 십삼 점 육 밀리미터.
두께. 네.
진짜 얇아요.
진짜 얇죠.
굉장히 얇아요.
이렇게 보여줘야 알죠. 감이 이렇게.
음.
음.
진짜 얇아요.
뭐 이렇게 대신 느낌이 오시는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얇습니다.
내가 손이 커서 근데.
노, 노트북 패티시?
음.
<laughs> 이렇게 엘지 피씨 그램 굉장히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말 그냥 뭐 그 노트북이 아니라 노트, 진짜 노트북 느낌, 예, 이런 공책 느낌으로도 생각하실 정도로 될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아니, 진짜 탐, 탐나긴 한다.
저도 노트북을 뭔가 하드한 업무용이 아니면은 저는 무조건 그램 항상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사지 못하고 있고요.
저도 노트북 지금 하나 보고 있거든요.
음.
근데 저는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들고 다니면서 무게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왜냐면 이제 가끔 위험한 순간에 호신용으로 후려쳐줘야 되니까.
아, 네.
이왕이면 강판 들어가 있는 그런 노트북들.
네. 라이씨는 필요는 없겠네요, 그거는.
저는 주, 네, 예, 맨주먹으로.
주먹으로 네, 하면 되니까. 자, 요거 우리 다나와 표준 노트북 페이지에서 한번 세부 스펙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나와 닷컴에서 다나와 표준 노트북 여러분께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구백팔십 그램 초경량 십삼 인치 노트북 LG전자 PC그램, 영어로 샬라샬라샬라 샬라입니다. 다나와 기준 최저가 팔십팔만 원 정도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제 자, 가장 귀엽고 작은 아이였죠. LG전자 PC그램 십삼 점 삼 인치짜리 모델이 있고요. 자, 이렇게 다양한 노트북들 나오고 있습니다. 뭐 저가형도 저가형이지만은 이런 하이엔드급 노트북들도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는 여러분의 다양한 입맛 충족시켜드리기 위해 나온 노트북 중에서도 저희가 이렇게 좀 categorizing을 쉽게 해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는 게 다나와 방송이니까요. 다나와 방송 보시면서 노트북 뭐 쇼핑하실 때 직접적인 팁을 얻어가셔도 좋고, 내가 굳이 구매할 건 아니지만 이런 아이티에 대한 정보를, 정보와 최신 동향을 알아가는 게 내 취미 중 하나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다나와 방송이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저희가 다나와 표준 피씨 파헤치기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여덟 시 방송도 잊지 마시고요. 한 주간 날씨 그지 개떡 같은데 감기 유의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빗돌 도티냐니 라이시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